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입니다. 요즘 땅값은 떨어졌다는데 공장 투자는 왜 계속되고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화성시 팔탄면 수도권 핵심 제조벨트 안에 위치한 수익형 공장 부지입니다. 최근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나온 이 매물은 월 300만원 이상 임대 수익 확보가 가능하고 연 수익률 7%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부가세 환급과 양도세 절세 효과도 함께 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공장은 종부세 대상이 아니며 사업자 등록과 함께 운용하면 주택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저위험 고수익 자산이 됩니다. 저희 스타부동산에서는 실제 등기부 열람, 인근 시세 비교, 수익 시뮬레이션 자료까지 함께 제공드리며 현장 임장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부동산 광고가 아닙니다. 확실한 수요, 검증된 데이터, 실투자 매물만 소개합니다. 공장 투자, 지금이 진짜 타이밍입니다. 화성 팔탄 매물 빠르게 확인하세요. 문의는 010-9404-8837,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스타부동산이었습니다.